현재 장갑 공격력 주문서의 가격은 600만 메소 중반. 지난 영상 무려 주문서 50장으로 노가다 목장갑 10% 2작에 도전했지만 아쉽게 실패로 끝이 났었는데요. 그런데 오늘 무려 제가 장공 주문서 100장 대리작 의뢰가 들어왔습니다. 초초벌 성공만 해도 개당 4억에 가까운 가격, 60% 주문서로 12공 완작의 성공시 무려 12억이 넘는 메이플랜드 종결급 노가다 목장갑이 완성된다는데요. 오늘 과연 장프로는 초초벌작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? 님들아, 오늘 정말 많이 쥐어터질 예정인데 좋아요, 구독 누르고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누가 자고
20분 정도 개댐프도 좀 하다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개댐하지 말라고? 착석하라고? <laughs> 잠깐. 아, 진짜야? 야, 장공 50개야! 출발합니다. 오늘 진짜 한탕 제대로 해보겠습니다. 출발이요. 천천히 가보자고요. 채널은 좋으니까. 쓱. 네 장째. 아까도 뒤에서 많이 많이 떠줬어요. 뒤에서. 그래서 너무 겁먹지 말고 차분하게 가다 보면 또 한 장 슥슥 붙을 겁니다. 네, 싹 기다려보세요. 초반에 좀 떠주자. 근데 잠깐만, 내가 이 생각하는 로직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죄송한데 10장씩 떨궈 주실래요? 10장씩 주실래요? 요거 끝나면 다시 가고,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? 요거 다 떨어질 때쯤 10장 다시 채워놓고 그런 식으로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. 갑니다. 이거 봐. 이거 다 뭔가 있는 것 같다니까 지금. 나 이거 뭐가 수상해요. 하나요. 아직 갈 길이 멉니다. 10장 바로 가볼게요. 12장, 4장. 조심스럽지만 과감하게. 그렇지. 여기 채널 기가 막힙니다. 흐름 그대로 끌고 가야 됩니다. 슛. <laughs> 아니, 이걸 왜 버려, 본장비를. 제가 생각하는 거대로 좀 오늘 따라가 주십시오. 야, 이걸 왜 버려, 이 사람아. 이걸 갖고 계세요. 이걸 잠깐 갖고 계세요. 오케이. 자, 됐습니다. 그리고 다시 출발. 아, 두 개. 빠르게 하노. 그냥 빠르게 하노. 아니, 그냥 빠르게 하노. 아, 안되겠다. 장공 10%가 그렇게 만만한 건 아닙니다. 자식이 말이야. 딱 기다려. 용치. 출발.
예, 드피님. 초초벌 하나 먼저 가자고 하시는데요. 3, 2, 1. 아이고야, 아직 아니었나 봅니다. 용이시여. 잠깐만, 왜 그래? 잠깐만, 이 사람 눈 돌아갔다 지금. 잠깐만. 진짜 <laughs> 실망 알았어. 이 자식이 말이야, 우리 용안을 갑니다. 2, 1. 혼줄을 돈줄을 콕. 아, 좀 기다리라니까. 대고피스 좀 기다리라고요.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. 오케이. 좋은 도전이었고 우리 살살 한번 가보자고요. 여기서 내가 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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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 가보자. <laughs> 근데 우리가 이게 느낌이 있을 때 가야 돼요. 장군 몇 장 남았어요 우리? 11장. 11장 알겠습니다. 갑니다. 주세요 빨리. 자, 하나만 가자. 그냥 조금만 더. 10장 부탁드립니다. 마지막 라스트. 오케이. 제대로 한탕 해보자고 오늘. 어디 그냥 그래픽 쪼가리가. 제발요. 아, 진짜 줘 제발. 아, 한 번만 더 도전할 수 있게 해줘 진짜. 아이, 고맙습니다. 결국 마지막까지 왔네. 아, 진짜 왜 그래? <laughs> 미친 것 같아요 당신은. 알았어. 야, 야 빨리 불러. <laughs> 다시. 자, 다시 갑니다. 아, 메랜 오래 합시다. 길게 봅시다. 아직 갈 길이 멉니다. 욕심이 많습니다 저희는. 아, 끄트머리에서 하나. 아, 나 미치겠네. 노가다 목자가 공장 이거 그냥 계속 쭉쭉바리로 가야 돼요. 아, 잠깐 시간차 좀 봤는데, 다시 그냥 차분하게 하나씩 톡 톡. 아, 스테이? 다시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. 느낌 옴? 느낌 왔어? 용 눈깔이 돌아왔어요? 눈이 <laughs> 돌아갔어. 아니, 눈이 돌아갔으면 안 되지. 3, 2, 1. 제발요. 여기서 그만 멈추고 싶습니다. 주문서가 한순간 좋다고? <laughs> 뭐가 좋다는 거야 지금? 짜릿해? 초벌이 몇 개가 떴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. 이제는 진짜 고속도로 500으로 밟아야 돼요. 제발요. 아, 진짜 너무하네. 야, 진짜 너무하네 진짜로. 여기서 뭐 지금 재물을 건드리고 뭐 하고 자시고가 없어요. 지금은 쭉쭉 그냥 덤덤하게 가야 됩니다. 뒤 보지 말고 앞만 보고 가는 겁니다. 길은 있으니까요. 16장, 13장. 이 정도로 단일로 많이 해본 적 저 메랜 2년 넘게 하면서 처음입니다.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소중한 기회를 주신 우리 드래곤피스트. 자. 한 장 더 주는 게 그렇게 어렵나. 사무실 공장 연락됐어요 지금? 배달 오고 있는 중이랍니까? 아유, 배달 왔네. 바로 왔네. 그냥 쿠팡이요. 이렇게 빠를 수가 없어요. 마지막 10장. 두 장 안에 쇼부 봅시다. 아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일단 3개. 마지막 3개 갑시다. 여기서 오늘 마지막 피날레 장식 초초벌 2, 1. <clears throat> 졸라 무섭네. 여기까지. 제발. 아, 진짜 너무 아쉽다 진짜. 진짜 안 주네. 너무 아쉽습니다. 너무 아쉽고 죄송하고 오늘 또 이렇게 너무 큰 광화 주셨는데.